반갑습니다. 안호두 빠빠입니다. 기상예보가 시작된 때는 1965년 KBS 등 방송사들이 국립중앙관상대에 직통 전화를 놓고 관상대 직원을 통해 날씨를 시청자에게 전한 게 최초인데요. 제1호 기상캐스터는 김동완 씨입니다. 김동완 씨는 1970년대 관상대 직원 신분으로 TBC 동양방송에서 날씨를 전하면서 통보관이라는 직함을 얻은 후 언론 통폐합으로 TBC가 문을 닫자 MBC를 대표하는 기상캐스터가 됐습니다. 또한 남성 전유물이었던 기상캐스터계의 금요의 벽을 허문 이는 이익선 씨입니다. 여성 기상캐스터 1호인 이익선 기상캐스터는 1991년 KBS에 입사해 깔끔한 외모와 조리 있는 해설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는데요. 비가 오는 날 스튜디오에서 우비를 입고 날씨를 전한 최초의 인물도 이익선 기상캐스터라고 합니다. 이익선 기상캐스터 인기가 하늘을 찌르자 MBC와 SBS에서도 서둘러 여성 기상캐스터를 기용했는데요. MBC는 정은임 아나운서, SBS는 박순심 아나운서에게 일기예보를 맡겨 여성 기상캐스터 시대가 본격적으로 열리게 되었습니다.
아침 기온은 2도, 어제 아침보다 3도가량 기온이 낮고요. 동해안과 도서 지역에 순간적으로 초속 20에서 25m의 4월의 첫날인 내일 아침은 출근길 자유로우니까 따뜻하게 오늘보다 기온이 4에서 많게는 9도.
오늘은 여성 기상캐스터분들의 나이, 학력, 종교들을 알아본 영상입니다. 자, 그럼 한 분 한 분 알아볼까요? 강아랑, 최현미, 배혜지, 김규리, 오수진, 김지효, 노은지, 이설아, 김혜선, 신예지, 이현승, 이서경, 최아리, 김가영, 금채림, 오요안나, 안혜경, 남유진, 전소영, 이여진, 구보나, 강지수, 김하윤, 권혜인, 박희원, 유다현, 조노을, 박선아, 민미경, 남혜정, 홍지화. 오늘은 기상캐스터분들의 출생, 학력, 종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